초보예요. <laughs> 초보예요.
안정방송 사랑해.
미쳤나? 어?
사진이 너무 별로다, 야. 아니, 얼음 위에까지 잘라서 찍든가.
포즈 봐. 포즈.
좀 잘라서 올려도 되나?
안 된다.
잔망. 나 많이 좋아했나봐.
실력이 있는 걸.
내 발이 왜 떨어지질 않니?
로맨틱한데?
그럼 너는 어떠니?
이 상황을 영상으로 담아야 되는 거 아이가?
내가 없다면
방금 가성 지렸어.
나 담고 있다.
괜찮겠니?
아, 맞나?
아, 오,
난 love
나도 한번
역시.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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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ove you every day.
봐줘.
매일 난 너와 사랑했어.
초록불이다, 미친. <laughs>
정신 차리.
나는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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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오케이.
지금 이 상황이 너무 두려워.
와, 아까부터 너무 찰떡.
아, 오늘.
잠깐만, 뭐 하는 거야? <laughs> 이대로 가면 나를 못 볼지 몰라.
진짜 미쳤나? 야, 나 겁나게 하지 마라. 나 긴장한 초보 운전이다.
내 눈을 봐, 눈을 바라봐. 아직 멀었어. 나는 나를 잘 몰라.
아, 나 긴장한.
Boy, 끝이 아니라면 내게 달려와.
왜 자꾸 삥삥거리노?
끝이 아니라면 내게 달려와. Trust, I trust, trust you.
나? 오케이.
<laughs> 예.
Come on.
All this day, watching from the windows. All this year, outside looking in.
어, 이거 라푼젤 아니야?
All that time, never ever knowing just how blind I've been. Now I'm here, looking in the spotlight.
야, 나 이거 너무 좋아.
Now I'm here, suddenly I see,
음, 노래 잘 부른다.
그치?
standing here, it all so
초등학교 때 약간 유명했어. 노래 잘 부른다고.
맞나?
clear where I'm meant to be.
합창부. 역시. 소크라텐, 소크라, 뭐였지?
소프라노야, 소프라노.
And at last I see.
소크라테스라뇨.
소크라테스래. 헐, 저 위에 터널이 그 터널이었구나. 나 이, 이 지도 보고 이제 처음 알았다. 저 터널이 아주 터널이었구나.
아, 진짜로? 저 위에 저거?
저 위에 길이 우리 좀 이따 가는 길.
끝나고 감게 된 너
아, 우리 그럼 이래 돌아가나?
어어.
하나.
개쩐다.
우와, 바다다. 못 들어가겠지만. 강정민, 여기가 어디?
에이! 와현, 뺑!
와, 바다 봐. 파도 봐, 파도 봐, 파도 봐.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안녕하세요.
야, 미용실이? 슈퍼맨. 야, 이거 나가면 안 된다. 나가면 안 된다. 이름이 뭐라고?
뭐지? 내 영상은 이제 아무것도 없게
널, 어, 이거?
어.
됐나?
몽돌 쇼콜라.
꾸준히 선. 아, 어, 어, 맞나?
몽돌 쇼콜라.
솔직히 나 안에 슬쩍 봤거든.
어.
그냥 초코일걸?
아, 알겠어. 자를게요.
우와.
오.
우와, 우와. 벌려봐, 벌려봐. 우와, 우와.
오.
개쩐다. 몸돌 소금 났어.
아, 근데 뭐 하는
없다, 정연우. 수영이가 잘 한단 말이야. 정연우 유튜브에 올라가겠지? 우리는 알지. 아, 나도 해줘.
아, 여기 말고 밖에.
여기도 괜찮지?
또 물보라를 일으켜 빰빰. 미쳤나?
몰라, 야, 어디로 가? 나도 나다.
One, two, three, let's go.
헤이.
Let's dance the night away.
땅땅땅땅땅.
빰빰빰빰빠밤.
땅땅땅땅땅.
가까이 온다. 어이구, 어이구 무서워. 안 돼.
어, 뭐야?
Let's dance the night away. 나나나나나나나나.
헤이! 이 느낌 날 춤을 추게 해. 지금 좀 뒤에 나온다. Love me, love
흔들리는 내 맘 모르겠니?
다음 거 이렇게 해가지고 다
미친.
오, 조명까지 비추는.
좀 더 오.
오빠한테 그러니까 뭘 사주고 싶거나 그러니까 뭐 한, 네가 한번 계산을 하고 오빠가 막 말하자고 하면 약간 되게 들어줘야지.
얘네 쳐다보는 게 개웃겨.
나도 한번 내 마음을 주고 싶은 주고 싶은데.